상상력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들. MBTI 집중탐구 N유형.
頭が宇宙。
하나의 말에서 10가지 의미를 떠올리는 사람들. INFP. 겉모습. 말수 적고 멍 때리는 시간 많음. 감정에 잠긴 듯 조용하고 몽글몽글한 분위기. 반전 매력. 드라마 소설급 스토리 전개 중 한마디 한마디에 깊은 세계관과 감정서사가 숨어있음. ENFP. 겉모습. 발랄하고 에너지 넘침. 이야기하다 갑자기 다른 주제로 튀임. 반전 매력. 대화 중 갑자기 인생 명언 나옴. 겉으론 가볍지만 사실 내면엔 철학자 한 명 품고 있음. INFJ. 겉모습. 말보다 눈빛으로 사람 읽는 느낌. 말수 적고 차분하지만 가끔 날카로운 통찰력 뿜뿜. 반전 매력. 전략가처럼 조용히 미래까지 내다봄. 사람의 감정 흐름 플러스 행동 동선 플러스 마음속 서사까지 통째로 읽음. ENTP. 겉모습. 말 잘하고 말 많고 토론광. 갑자기 근데 이거 왜 이렇지? 하며 판 엎음. 반전 매력. 아무 말 같아도 다 시뮬레이션 중임. 말싸움이 취미처럼 보여도 사실 지식 플러스 상상력 폭주 기관차. 보이지 않아도 상상할 수 있는 사람들. 그 상상이 현실이 되기도 하니까요. S유형은 10월 14일 화에 다시 찾아올게요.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